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오 절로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오십칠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그 중에 어떤 자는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리니라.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될 것이 너희에게 유익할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함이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들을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가르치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에 에브라임 동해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을 어, 죽어야 살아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어, 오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한 여러분, 이 말을 아시나요? 백문불여 일견이란 말을 아십니까? 무슨 뜻입니까? 네, 알고 계실 줄로 믿습니다. 백 번 듣는 것이 한 번 보는 것보다 못하다는 뜻입니다. 네, 직접 경험해야만이 확실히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생성과 성장 또한 이와 동일합니다.
자, 믿음이 없는 자라도 그가 한 일을 두 눈으로 목격한다면 믿지 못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십일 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나흘 동안 죽어있던 나사로를 살렸습니다. 나사로를 살리심은 예수님의 일곱 기적 중에 이제 마지막째 기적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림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의 주인이심을 믿었습니다. 보고 믿었습니다. 사십오 절에 마리아에게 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본 많은 유대인들이 그를 믿었으나 이렇게 했습니다. 이 믿었으나는 그 가운데에 믿지 않는 사람도 반드시 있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믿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큰 축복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 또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지 않고도 또 보고도 믿는 것이 큰 축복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며 은혜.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총이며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예수님이 오늘 함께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이 나의 구주이시며 나의 부활이시며 생명이심을 믿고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자, 사람이 살아났다는 사실, 맹인이 두 눈을 뜬 것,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 일어난 것은 그분들에게만, 그들에게만 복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사람이 살아났다는 사실을 본 것도 아니요, 맹인이 두 눈을 뜬 것을 본 것도 아니요, 앉은뱅이가 벌떡 일어나서 걸어간 것을 본 것도 아니지만 이것은 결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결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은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정할 수 없는 것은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하셨으며 지금도, 중요한 것은 지금도 나에게, 오늘 함께한 우리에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누구라고요? 예수님. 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 복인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는, 우리는 이 사실을 직접 보지 못했습니다. 그죠? 무엇을 봅니까? 성경. 예, 성경을 보고 듣고 난 뒤에 우리가 믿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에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오후 예배 이 시간에 계시는 오늘 함께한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도 더 복된 분인 것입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이 하신 일을 믿으면서 또 예수님이 부활이시다는 것을 믿으시면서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시다는 믿는 것이 앞전에 제가 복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지금 이십 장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을 보지 않고도, 않고서 믿는 것이 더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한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예수님을 믿으시잖아요. 그러니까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우리 한번 점심 식사도 맛있게 하셨고 서로에게 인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한 옆에 있는 분들을 보고 참 복된 분입니다 라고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참 복된 분입니다.
참 복된 분입니다. 정말로 복 많이 받으셨지요? 시작. 정말로 복 많이 받으셨지요?
정말로 복 많이 받으셨지요?
저도 복 많이 받았습니다. 네. 아무나 누구나가 이 주님을 믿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나의 힘으로는 믿을 수 없습니다. 누구의 덕분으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믿게 해 주셔야만이 믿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형편과 환경 가운데에서도 복받은 사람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가운데이지만 복받은 사람입니다. 왜입니까? 예수님 안에 모든 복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냥 믿지 않으면 좋으련만 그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되는데 그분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그 놀라운 이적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막 따르니까, 따르니까 아, 그 지배국인 그 로마와 결탁하여 유대인 자신들을 죽이할 것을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입지가 위축되고 누리던 모든 특권을 빼앗길까 봐, 빼앗길 것 같은 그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누구를? 예수님을 죽이려고 지금 모의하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죠? 우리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왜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가? 어, 자기의 기득권을 빼앗으려고 하는 것 같아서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우리 사십칠 절에서 오십삼 절 좀 길지만 나의 가슴에 새기는 마음으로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한복음 사십, 십일 장 사십칠 절부터 시작!
예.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나 만일 또 뒤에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라.
이 말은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아멘. 예, 그렇습니다. 내가 가진 기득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그 모든 것, 그 자신의 생명까지 내어주신 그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을 죽이려 합니다. 자, 예수님이 보이신 이 기적, 예수님이 보이신 이 기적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한 그 믿음의 확정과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성찰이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예수님이 기적을 베푸셨다고 예수님을 죽이게 하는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내가 가진 기득권을 지키려는 자들의 모습입니다. 자, 더 나아가 우리들 또한 일순간 이들과 같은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자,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인도네시아의 파푸아 원주민들은 원숭이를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이들 원주민들은 너무나 비교적 탄탄한 흙, 흙더미에 조그마한 구멍을 뚫은 후에 거기에 원숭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그 구멍 안에 곡식들을, 먹을 것들을 넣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숭이들이 먹을 것들이 있으니까 손을 그 구멍에 쑥 넣었을 때, 쑥 넣었을 때 손은 쑥 들어갔지만 곡물을 막 이만큼 안에 있는 여러 가지를 꽉 쥐었을 때 손을 빼려고 하면 절대로 빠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원주민들이 원숭이를 잡으려고 다가가도 원숭이들은 이 손에 곡물을 탕 빼고 도망갈 터인데, 원주민들이 원숭이를 잡으려고 다가가도 원숭이들은 그 구멍 안에 손을 넣어서 곡물들이 한가득 그것을 놓치기 싫어서 꽉 붙잡고 있으니까 그 구멍에서 나올 수 없는 거예요. 곡물을 놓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에 도망치지를 못했어요, 원숭이. 그래서 어떻게 됐겠습니까? 원주민들에게 잡혀버렸습니다. 그것을 놓아버리면 그것이 내 생명인 줄 알고 꽉 잡았는데 그것이 내 생명이 아니라는 거지. 먹을 것이라고. 그리고 그걸 꽉 잡았더니 원주민에게 잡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 손을 확 놔버리면 쑥 빠져서 도망칠 것인데 그렇지 못해서 원주민에게 잡혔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리석고 우스운 상황이지만 이것은 원숭이보다도 더 똑똑한 만물의 영장인 인간에게도 다반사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잃기 전, 어, 잃지 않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이웃을 처참히 짓밟고 있지는 않은지, 또 내가 가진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동료를 나쁘게 말하고 있는지 있지는 않은지, 내가 가진 꿈을 이루기 위해 우리는 오늘도 나의 다른 꿈을 꺾어버리는 것은 아닌지, 또 내가 가진 모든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닐지를 생각해 봅니다. 이것이 또한 현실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수준이고 우리들의 신앙의 현 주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어, 기가 막힌 욕심과 이 기가 막힌 욕심과 욕망의 현실에서 어떻게 승리할 수 있을까? 어떻게 승리할 수 있는가?
그 답은 우리 십이 장에 보지는 않았지만 예수님이 그 한 여인의 삶을 통해 그리고 예수님의 삶을 통해 설명해 주십니다. 우리 십이 장 삼 절과 십이 장 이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 앞에 붓고 자기 머릿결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 우리가 욕심과 욕망에 승리할 수 있는 삶은 역설적이지만 그것은 내가 죽는 것입니다. 예. 내 자아가 죽는 것입니다. 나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을 때 나의 생명과 같은 그 나드 한 근을 예수님의 발 앞에 부을 수가 있습니다. 나는 죽지 않고 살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어짐으로 인해서 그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서 썩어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죽음으로 인하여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자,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 그 누구도 죽기 싫어하지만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 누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셨고 많은 영혼이 살아납니다. 그렇다면 이 예배드림은 어떤 자리여야 하겠습니까? 오늘 이 예배드림은 어떤 자리여야 하겠습니까? 자, 우리의 예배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예배의 주인이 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의 예배의 시간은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합니까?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합니까? 우리의 섬김과 헌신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겠습니까? 정답은 내가 이 시간 죽어야 되는 것이다. 나의 모든 자아를 내리고 어떻게? 듣겠나이다. 말씀만 하시옵소서. 내가 죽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나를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예수님이 살아나시고 드러납니다. 한 알의 밀이 수많은 열매로 나타납니다. 내가 살면 주위가 다 도망을 가고 내가 죽으면 그 밀알이 떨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나드 한 권으로 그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했을 뿐만이 아니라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그 향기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씀으로 오늘 이 시간에도 말을 하고 있고 또 알려져서 또 다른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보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알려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 시대에 했던 것이. 자, 여러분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릴게요. 아생교회사, 아사교회생 이란 무슨 말일까? 내가 살면 교회가 죽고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산다입니다. 통합측의 큰 어른이셨던 어느 원로 장로님의 이 목회 철학이랍니다. 평생을 이 말씀을 부여잡고 목회해 오셨습니다. 한국교회의 큰 어른이셨지만 언제나 내가 죽어야 누가 예수가 살고 교회가 산다는 이 사실을 삶으로 살아오셨다고 합니다. 우리도 또한 동일합니다. 내가 죽으면 가정이 살고 내가 죽으면 직장이 삽니다. 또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삽니다. 내가 죽으면 예수님이 삽니다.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드러납니다. 나를 나타내면 예수님이 살아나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짧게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예화를 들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죽음의 기로에서 살아난 한 예화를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자, 공산국에서 신앙생활을 하던 어떤 목사님이 공산당원에게 끌려갔습니다. 공산당원들이 이 목사님을 고문을 합니다. 고문을 하면 할수록 이 목사님의 입에서는 뭐가 나왔느냐 하면 감사합니다. 또 고문을 하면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연속으로 했습니다. 그랬더니 공산당 두목이 당신은 뭐가 그리 감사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물었더니 목사님이 말을 합니다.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매를 맞고 핍박을 받으면 하늘에 상이 기다리고 있으니 감사합니다. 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그랬더니 공산당 두목이 또 뭐라 하냐면 이 목사님을 감옥에 가두라고 명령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이 목사님이 뭐라고 했느냐 하면 아, 감옥에 가두니 이 목사님은 정말로 기뻐했답니다.
조용한 골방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으니 정말 감사할 뿐이라고 말을 했대요. 그랬더니 공산당원 그 두목이 이 목사님을 죽여라고 명령을 했답니다. 자, 이 말을 들은 목사님은 예수님을 믿다가 순교한 것은 더욱더 큰 영광이요 큰 상을 받게 될 것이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라고 말을 했대요. 그랬더니 공산당원 두목이 기가 차서 그 목사님을 때리지도 못하고 옥에 가두지도 못하고 죽이지도 못하고 결국은 돌려보냈답니다. 주님을 위해서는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고 감사할 때 이 목사님이 살아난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서는 나는 죽어도 좋다고 했을 때 살아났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죽으면 가정이 살고, 내가 죽으면 직장이 살고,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살고, 내가 죽으면 예수님이 살아, 예수님이 드러나면서 또 내 영혼이, 오늘 함께한 한 사람 한 사람의 영혼이 영혼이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자, 이 사실을 기억하시며 오늘도 나는 죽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또한 살아가셔서 오늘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